자리를 빛내주실 회장님께서 <laughs> 오셨습니다. 집을 지켜주는 별이. 들어가! 들어가! 나는 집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 방으로 들어갈 수가 없다. 나를 데리고 가라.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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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가기 전에 일단 밥부터 먹으러 왔는데요. 여기 시골 식당이라고 구리에서 유명한 동태탕 집이에요. 그리고 여기 식당 골목이 보시면은 이렇게 되게 좁아요. 들어오기도 힘들 정도로 너무 좁은 골목인데 여기 앞에서 다 발레 파킹을 해주십니다. 그냥 딱 차 대면은 여기 막 골목골목 사이사이로 다 <laughs> 주차를 해주시니까 차를 가지고 오시더라도 걱정 없이 이용할 수 있는 곳이에요. 참고로 영업시간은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인데요. 마감 주문은 여덟 시 삼십 분까지 오셔야지 드실 수 있습니다. 둘이요. 네. 여기는 그냥 몇 명인지만 말하면 된다? 메뉴가 하나밖에 없어. 밥 먹는 거 찍으러 왔어요. 근데 막 이런 느낌이었어.
아, 진짜?
근데 난 이런 데가 좋아. 무김치, 콩나물, 배추김치 세 가지가 나오고요. 이렇게 찍어 먹으라고 겨자 그릇 하나하나가 되게. 그래서 우리 집에 귀한 손님 찾아오면은 내가 항상 여길로 데리고 올라오고 그래. 두부랑 고니부터 먼저 건져서 먹는 것입니다. 자, 대보세요. 고니가 뭔지 아세요?
내장이요.
내장 맞아요?
음, 그럼요.
나는 어렸을 때 이 고니가 마치 그거 닮지 않았어요? 막 울퉁불퉁하고 되게 못생겼잖아. 에일리언처럼 생겼잖아요.
음.
그래서 나는 솔직히 말하면은 못 먹었어, 이거. 징그러워서.
항상 저한테만 살을 발라주고 어머니는 항상 이거를 드셨어요. 고니를 드셨어요. 그래서 제가 엄마 왜 항상 이것만 먹어?
음.
했더니 맛있어서 딱 그러시더라고요.
<laughs> 어, 어, 어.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몰래 한번 먹어봤어요. 근데 진짜 맛있는 거예요.
그래?
음. 그래서 그때부터 예, 고니를 먹기 시작했어요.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맛있어요. 반찬도 되게 굉장히 어, 정갈하게 잘 나오네.
나는 일단 푸짐해서.
음.
와, 그나마 오늘은 많이 먹은 거다. 이만큼 남았으면은. 맛있게 밥을 먹었습니다. 모험왕 별이. 제가 카메라가 고장나서 이번 촬영을 위해서 급박하게 구매를 했거든요. 저 카메라 찾으러 왔습니다. 신기한 것들이 참 많군.
모험왕 별이. 카메라 삼각대가 얼마 전에 제가 부러졌어요. 그 천 원짜리 삼각대가 망가지는 바람에 삼각대를 사야 되고 이제 겨, 한겨울이 다가왔는데 아직도 지금 반바지를 입고 다녀요. 긴 바지가 없습니다. 용산에 오- 와보셨나요?
이십 년, 아 십오 년 전에 나왔었죠.
뭐 알아요?
옛날 때 컴퓨터 샀을 적에
나는 게임 기사로.
시에서 이렇게 막 하는 거 있잖아.
아,
이거 <laughs> 이거 이거 되게
어? 이것도 신기하다. 네오지오 미니라는 거야.
음, 오, 어렵다 근데 이거. 니꺼 뿌리까다라는 그런 거 혹시 알아요?
뭐, 몰라.
몰라 그거? 왜 몰라?
삐까 뿌리까 뭐야.
아
테크노마트 막 그런 필인데. 아, 삼각대 괜히 막 비싼 거 사봐야.
그래, 어 이거다 형.
그래, 내가 전에 쓰던 거 이거 안테나.
안, 어. 이가
이거 우리나라 거 같은데 부리치면은. 회사가 되게 많이 성장했나 보다. 이쁜 거 많이 만든다.
음.
되게 삐까번쩍하다.
그러니까.
누르는 맛이 다르다 확실히. 내가 원하는 모든 장비들이 다 있는 것 같아 여기.
음. 하이퍼랩스
하이퍼랩스, 어, 짜자자작 찍는 거. 뭐?
고릴라.
어? 정품 있네.
음.
이것도 여러 종류가 있어 근데.
음.
용산에 갈 때마다 워낙 신기한 것들이 많다 보니 자꾸만 지름신께서 다가오는 게 느껴집니다. 천 원짜리 삼각대를 보려던 저는 어느샌가 몇백만 원짜리 카메라를 만지고 있었죠.
아, 이거 이십팔만 원이에요?
딱 빼봐봐.
응.
쏙 빠져.
어, 그러네.
그래서 카메라 바로바로 뺐다가 꼈다가 할 수 있는 거예요.
어, 어, 우와.
어쩌다 보니 동대문까지 왔습니다. 동대문에서 바지를 일단 사야 됩니다. 바지.
근데 형 되게 좋겠다.
어, 추워요.
<laughs> 진짜 좋겠다.
저게 뭔지 아세요? 저거? 조명.
아니, 맞아. 조명, 조명. 예, 이거 알아요.
예. 근데 왜 안 없어진 거 아는지 알아요, 저게?
이게 왜 안 없어졌죠?
모르겠어요.
저기가 지금 아, 기념물로요?
기념으로 놔둔 거지.
아, 기념으로 놔둔 거예요, 저거를?
저, 저, 저 옛날 생각하면서
아, 저기 동대문 야구장 여기가 맞죠?
여기가 축구장이지.
아, 축구장이에요, 여긴?
저쪽이 야구장이지.
여기 동대문 오면은 또 유명한 거 있잖아요.
어떤가요?
짝퉁.
아,
게스트, 뭐, 짭 막 이런 거, 잽 이런 거 알아요?
저 옛날 때 고등학교 때 그래, 맞아요.
네, 레, 라비스 막 이런 거. <laughs> 지금은 근데 이미테이션은 아니고 자체 브랜드 그런 걸 파는 것 같아요.
보이런던.
응.
추억 돋는다, 추억 돋아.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제가 이 군복을, 로카를 <laughs> 입고 나오면은 살짝 땀이 났었는데 이제는 이걸 입고 나와도 좀 쌀쌀해요. 많이 추워졌습니다.
아직도 포장마차들이 좀 남아 있는데요.
곱창이 네, 곱창이 파네요.
순대 곱창 팔고 뭐 야끼 우동 전 막 이런 거 아직도 팔고 있습니다. 바지 하나 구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지난번에 이 바지 오천 원 주고 이거 득템했는데 아주 잘 쓰고 있거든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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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거.
그래, 밍크, 밍크.
수면 바지.
추리닝. 아, 그건 좀 여자 거 같은데요?
여자 거네.
예, 올해가 이게 대세야, 플리스가. 그래서 우리 가는 데마다 전부 다 옷집들이 다 이거밖에 없었잖아요.
그러네.
플리스밖에.
네.
북극 가서도 살아남겠다, 이런 거 입으면은.
어, 엄청 따뜻한 거. 그치.
우와. 여기가 예전보다 오히려 더 많아진 것 같아요, 이게 점포들이. 아, 근데 여기 이런 거 있는 거 알았어요?
네, 우리 그때 여기, 예.
성곽? 나 이거 처음 보는데요?
어, 진짜?
예. 네.
여기
초특가, 초특가. 아, 미치코 런던?
보이런던.
아.
이십이 년 전에 입었던 옷.
<laughs> 티셔츠 이런 거 너무 이쁘다.
보이런던.
너무 이쁜데? 이거 얼마쯤 할 것 같아요? 얼마쯤 할 것 같아요? 택 보지 말고.
아, 이거 저는 한 만 원.
만 원.
네.
칠만 이천 원.
이게 자체 캐릭터라서
어. 마치 도타가 백화점처럼 변했습니다. 그죠?
아울렛처럼 변했어요.
네. 그래서 무슨 나이키, 아디다스 막 이런 거밖에 없는 거예요. 비싼 브랜드밖에. 밀리오레로 왔는데 여기는 추리닝 한 벌에 십이만 원씩 해요. 십이만 원. 옆에서 어떤 분께서 신발을 딱 가리키면서 얘 얼마예요? 그러니까 사십오만 원. 신발 하나에. 왜 사십오만 원인가요? 그게?
뭐 리미티드.
이래서는 차라리 백화점이 더 쌀 것 같다.
그러니까.
구십에서 팔십 퍼센트. 절대 놓칠 수 없는데 이거는 사천구백 원. 빅세일하는 곳에 왔습니다. 빅세일. 자, 첫 번째 옷은 스톰트루퍼. 이것도 너무 마음에 드는데. 나 이거 너무나 마음에 들어. 사천구백 원짜리. 핑크핑크.
많이 끼는데?
아, 안타깝다.
어, 이 그거는 맹호 부대에 여기 보면 또
이거를 사... 예. 반대편은
뭐 백골 부대. <laughs>
내가 봤을 때 이, 이 배지만 사천구백 원이에요.
예.
오늘 하루 종일 돌아다니고 결국엔 득템을 했습니다.
그러게요.
여기요.
현금 주셔야 되는데요.
아, 그래요?
현금이에요? 거봐.
아.
계좌 이체도 가능하세요.
나머지 건 내가 그 계좌.
야, 돈 된다, 된다, 된다.
예?
내 전재산 데리고 왔는데 오늘.
아, 진짜?
제가 옷을 시착을 한다고 이거를 딱 옆에다 잠깐 벗어놨는데 잠깐 벗어놓은 사이에 저기 외국인 관광객께서 <laughs> 제 옷을 계산을 하겠다고 들고 가신 거예요. 이제 배고프지 않아요?
슬슬 배가 좀 고파지기 시작했는데.
나도. 여기 동대문에 이슬람 요리를 하는 곳이 있습니다. 이슬람 요리. 자, 찾았습니다. 여기가 사마르칸트라는 곳인데요. 네, 이 빵이 이름이, 이름이 뭐예요?
솜사.
솜사.
네.
반갑습니다. <laughs> 여기 식당에 대해서 한마디만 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식당 여기 형, 내거 형.
네. 형.
네.
아, 형, 형님 식당.
네네네.
예. 여기서 뭘 먹어야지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여기 개수가 <clears throat>
Thank you.
이게 제가 러시아 갔을 때 이거 그냥 매점 같은 데서 사갖고 벌컥벌컥 마시던 거거든요. 저희 뭐가 유명해요, 여기?
다 유명해요?
다 유명해요?
양갈비 바베큐.
양갈비 바베큐, 그리고 만티랑요.
이게 러시아 돈이, 어! 이건, 이, 아니야, 아니야.
우즈베키스탄 돈인가 봐요.
이거는 지금 호치민, 예, 비엔남 돈이고, 어, 이거 맛 되게 희한해.
베트남 돈이에요? 네. 왜?
새콤하면서
예. 그리고 양파를 싹 걷어내면은,
대박인데요? 어, 굉장히 부드러워요.
네.
맛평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저거 이제 겉바 속 부.
그게 뭐야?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다.
아,
맛은 약간 좀 탄내 나요. 근데 굉장히 맛있어요. 여기 어디랬지 여기가? 야, 그렇게 많던 음식들이 와, 초토화가 됐습니다.
네.
맛의 평가, 맛평.
살짝 냄새가 나는 것 같아요.
아, 어떤 냄새?
향신료의 냄새.
야, 향신료 냄새.
네. 외국 냄새.
아, 외국 냄새.
네. 외국.
빵 서비스예요. 서비스로 주세요.
러시아에 그런 게 있거든요.
어, 어떤 거?
김치가 있거든요.
응.
러시아에 어떤 김치가 있는데 우리나라 김치랑은 전혀 다른 김치가 있어요.
응.